샬롬. 큐티 읽어주는 언니 캔디코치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7일 목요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시편 7편 1절에서 17절 말씀. 찬송 460장. 뜻없이 무릎 꿇는 다윗의 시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구원 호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심판 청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확신과 찬양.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죄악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시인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을 호소합니다. 하나님이 진노 가운데 일어나셔서 자신을 음해한 자들을 벌하시고 의로운 자를 세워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1절에서 13절. 의로우신 재판장입니다. 심판의 지연이 악에 대한 용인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악에 분노하시고 악에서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향해 심판의 칼을 드십니다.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 이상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 안팎의 악에 대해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정의를 상실한 사회, 성장을 멈춘 교회보다 더 위태로운 것은 마땅히 분노할 용기와 기준마저 상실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 2절. 기도의 첫 마디부터 긴박한 호흡이 느껴집니다. 맹수들이 먹잇감을 쫓듯 대적들이 시인을 압박해 오고 있습니다. 칼과 창이 아니라 거짓 증거로 그를 궁지에 몰아넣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숨막히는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부정하기보다 더 강렬하게 하나님을 열망합니다. 거짓과 허위로 가득한 세상에서 기도 없이는 단 한순간도 나를 지킬 수 없습니다. 늘 먼저 찾아야 할 분도 하나님이시고 마지막까지 기댈 분 역시 하나님뿐입니다. 3절에서 7절. 대적들의 공격에 심각한 내상을 입은 시인은 주님께 자신의 무죄를 호소합니다. 만약 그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사자에게 찢기듯 영원히 짓밟혀도 좋다 합니다. 그만큼 불의에 영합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실 리 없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떳떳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8절에서 10절. 정직한 자들의 방패가 되실 하나님만이 우리가 기댈 유일한 언덕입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 곳곳에서 억울한 죽음, 희생자들의 탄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들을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시도록 두 손을 모읍시다. 14절에서 17절. 심는 대로 거둘 것입니다. 악인들은 자기 꾀에 빠지고 자신이 판 함정에 빠져 거짓 고소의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이 결코 악에 대한 묵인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불의한 승리가 아니라 정의로운 패배에 참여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를 둘러싼 세상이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조롱한다 해도 불의한 성공을 위해 악인의 길에 서지 않아야겠습니다. 기도, 공동체, 불의에 대해 분노하며 정의의 편에 서게 하소서. 열방. 알제리는 석유와 천연가스로 부를 창출하면서도 1인당 GDP는 아랍권에서도 낮은 수준이다. 알제리 정부가 국가 재정을 투명하게 사용하여 국민들의 삶이 향상되도록. 숨막히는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부정하기보다 더 강렬하게 하나님을 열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